이 박스 재활용하기. 봉지로 놓으면 진짜 안 보이는 것 같아요. 오, 완전 흔들리지 않고 참 좋은 것 같아요. 그냥 막 넣으니까. 발이 나 발 부러질 뻔했다. 발 부러. 사놓고 먹지도 않고 날짜가 어 아직 괜찮네. 다이어트 좀 해야겠어. 뷰티 몬스터 칼러컷. 이것도 다시 열심히. 아빠 어떻게 생각해? 이건 뭐야? 아유, 이거? 어, 어 정리가 안 돼. 어, 다 떨어져. 이런 정리를 못한 선물인데 뼈 빨아 놓으세요. 맞다! 응. 아, 너무 청소를 안 해가지고 이게 뭐야. 보이질 않는데 이런 데 놓으니까 모르겠어. 아, 이것도 다시 놓 이런 비닐 같은 걸 놓으면 안 돼. 정리함을 놔야 돼, 정리함. 티도 이런 것도 이렇게 놓으면 안 돼. 아, 쑥. 이거는 커피 타 먹는다고 해놓고 이렇게 막 야심차게 예전에 샀었는데.
어, 좋아.
정신없이 있었던 라면들을 한자리에 모아두겠습니다. 오, 깨끗. 깔끔. 음. 요즘에 라면을 많이 사놨어요. 코로나 때문에 비상식량. 다 잘 보일 수 있도록 애들 거 미역국 라면. 이거 되게 맛있더라고. 미역국 라면. 진짜 미역국 같아. 자, 하나하나 맨 밑에다가 놓을까 해요. 애들 손이 닿은 데는 과자를 놓고 이 밑에는 이렇게. 오.
어유, 이제 찾기 쉽네.
<laughs> 찾기씨? 여기에 자리가 좀 많이 공간이 비어서 요거를 한번 사봤어요. 여기에다가 하나 중간에다 두면은 좀 좋을 것 같네. 얘가 맞춰놨는데 내릴 수가 없거든요. 좀 저렴하게 산 틈새장이라 가지고. 그래서 요거를 하나 넣어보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어렵죠?
중국어로 돼 있어.
신랑이 중국어라서 잘 못 알아듣겠대요.
그거 필요 없대. 그냥
<laughs> 필요 없고 그냥 하면 된대요. 오, 완전 흔들리지 않고 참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온 와인 선반인데 여러모로 쓰기가 좋더라고요. 근데 왜 이렇게 안 들어가니? 어, 자,
이것도 공부까지 여기다가 글자를 쓰고.
이렇게 한 총 아홉, 아홉 병 정도 들어갈 수 있을 것 같다. 근데 저희 집은 지금 세 병이 있습니다. 커피를 타는데 라떼 시월 칠일까지 충분합니다.
마태복음 십사 장 십구 절 말씀. 그리고 예수께서는 무리를 풀밭에 앉게 하시고 나서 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들고 하늘을 우러러 보시고 기도를 드리신 다음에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시니 제자들이 이를
이렇게 봉지째로 놓으니까, 어, 봉지째로 놓으니까 보지를 못해요. 봉지로 놓으면 진짜 안 보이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타먹는 거 한 곳에다가. 아휴, 이렇게 정리를 안 하니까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. 마테차 이거 아침에, 이거 아침에 밥 대신 먹으면 참 좋아요. 밥 대신 톡 닫아가지고. 이런 것도 사놓고 잘 모르니까 이번에 샀거든요. 맛있어서. 이렇게 오픈해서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쵸? 이거 잘라서 한번 해볼게요. 자르면 찾기도 편하고 좋을 것 같아요. 아예 닫아놓는 것보다는.
하은 일로 와.
종이 박스 재활용하기. 밀크티니까. 밀크티는 밀크티끼리. 애들 색연필통이었는데요. 간식 좋을 것 같아요. 찾기도 편하고. 요 티도 여기 이쪽에다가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건 집에 있었던 건데 가-, 이것도 제가 잘 먹는 건데 한 곳에다가 이렇게 넣을게요.
계속 나와.
이런 스프, 스프 같은 거 좀 작긴 한데 그냥 집에 있는 거 또 다시 사면 아까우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, 소세지 같은 건 날짜가 빨리 지나니까 적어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계속 계속
여기에는 애들 과자를 넣을 거예요. 과자. 애들이 손이 닿기 편한 곳에 한 곳에다 놓으려고 합니다. 이거는 박스가 없어서 이걸 그냥 다시 재활용할까 봐요. 애들 꺼내 먹기 쉽게 조금만 오려서 다시 집어넣으면 좋을 것 같아요.
저의 정리된 틈새장입니다. 맨 위에는 애들 손이 닿지 않기 위해서 어, 와인을 넣었고요. 그 다음 칸에는 각종 티백과 제가 좋아하는 커피. 어, 눈에 띄게 정리함을 해놓았더니 잘 보이네요. 그리고 다음에는 애들 손이 닿기 편하게 어, 과자를 넣었습니다. 애들이 딱 이쪽 칸이 손이 닿기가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맨 밑에는 라면하고 위에는 컵라면, 그리고 애들 젤리랑 사탕 같은 거를 이렇게 한 곳에 모아놨어요. 저 안쪽에 보시면 스파게티도 놓았고요. 이렇게 정리가 다 되었습니다. 너무 보기 좋네요. 그쵸? 끝!